꼬마입니다. 어, 저는 오늘 물풀 없이 점토인가 액인가 흐르는 점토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잠시만요. 준비물 좀 챙겨올게요. 네. 지금 만드는 거는 이건데 이게 근데 좀 굳었을 거예요. 아마도. 안 굳었네. 근데 이거 제가 소다인가 뭔가 소다인가 딱풀을 조금밖에 안 넣어가지고 손에 묻어요. 근데 지, 지금 만들 거는 뭐지? 딱풀을 많이 넣을 거기 때문에 손에 안 묻을 거예요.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것도 안 묻었거든요. 딱풀을 그냥 안 묻을 만큼 넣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손에 안 묻었어요. 근데 지금 만든, 아예 여기 있는 흐르는 점토는 좀 묻어요. 어쨌든 이게 진짜 잘 흐르고요. 흐르는 점토니까 잘 흘러야겠죠? 네. 이거 만들어 볼 거고요. 진짜 탱탱하고요. 윤기도 잘 흐르고, 아니, 윤기도 잘 나고 강추입니다. 완전 초간단이고요. 네, 이거 만들어 볼게요. 네, 지금 건져낸 거는 여기다가 덜어냈고요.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물. 이거 화장품 통인데 다 쓴 거라서 저희 엄마가 쓰던 건데 다 쓴 거라서 그냥 이 통에다가 쓰는 거고요. 예전부터 이 통을 썼지만 어쨌든 물, 섞을 통, 섞을 것, 그리고 딱풀 또는 소다입니다. 제 이름은 김수민인데 이름이 붙어져 있으니까 그냥 박힌 거. 아, 그리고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저는 소량만 할 거기 때문에, 왜냐면 아이클레이를 너무 낭비한 것 같다고 저의 동생이 그래가지고 진짜 이거 동영상 올리는 것도 겨우겨우 올린 거예요. 어쨌든 아이클레이 저는 소량만 할 거기 때문에 아이클레이 이 정도 넣어줄게요. 저는 아, 이게 아이클레이 통이에요. 섞을 통이 한 이 정도 차지했습니다. 아이클레이에 이분의 일 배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저는 적으니까 물을 조금만 넣을게요. 왜냐면 전 아이클레이가 많이 적어가지고 아이클레이 통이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육분의 일 그 정도밖에 차지를 안 해요. 아이클레이가. 그래가지고 저는 물을 어, 아주 조금 넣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네, 이거 뭐지? 우리, 우려주면서 섞어줘야 돼요. 아이클레이 물이랑 아이클레이, 아니, 아이클레이가 섞인 아이클레이 물이 되게 이거를 아예 우리면서 섞어주고 올게요. 제가 이, 이 정도 우렸는데 뭐지? 어, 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많이 넣어가지고 아이클레이를 동생 허락을 아주 잘 받고 이 정도를 더 가져왔어요. 이 정도 넣어주고 다시 우리면서 섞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아이클레이를 다시 넣고 우려주고 왔어요. 근데 이게 뭐지? 아이클레이가 잘 안 녹으실 경우에는 뭐지? 뜨거운 물로 아이클레이를 녹이시거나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그 정도 돌려서 녹이시면 더 빠릅니다. 근데요, 어, 이거 출처는 아마도 아이스 마카롱님인가? 그럴 거예요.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정확히는 몰라가지고. 그리고 이거가 꼭 물풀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아이클레이가 더 많아야 돼요. 물보다. 물이 아이클레이보다 더 적어야 돼가지고 한 이렇게 따라올 정도로 해주셔야 되는데 저도 약간 아이클레이가 좀 부족해요. 약간 묽어요, 저는. 근데 아직 딱풀 안 넣는, 딱풀이나 소다 안 넣으셨는데 막 뭉치는 낌새나 그런 분이 보이시는 거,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잘 되고 있는 거고요. 딱풀 넣으시면 손에도 아마 안 묻고 그럴 거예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흐르고 막 그런 점토가 됐으면, 근데 이게 물 양에 따라서 액괴가 될 수도 있고 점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잠깐 밀어두고요. 다른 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거의 다 굳었는데 지금 좀 됐어요. 아마 이 일 됐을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손에 묻어요. 묻는 점이 있어요. 좀 불편한 점은. 근데 이게 지금 굳어서 그냥 아이클레이 그대로 그런 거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윤기도 나고 아이클레이보다, 아이클레이랑 별 차이는 없는데 아이클레이는 별로 안 흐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더 잘 흐르고, 어, 음, 손에도 묻긴 묻는데 아이, 뭐지, 뭘 만들 수는 없어요. 아이클레이는 뭐 만드는 용도로 그런 걸로 쓰이는 건데 뭘 만들 수는 없고요. 일단은 딱 풀을, 어, 이 정도 나 이 정도를 넣어줄 건데, 섞을 통, 아니, 섞을 걸로 딱풀을 건져내시는 분들은 여기에 있는 거를 최대한 뭐지? 여기다가 다시 섞어주시고 건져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딱풀에 다 묻기 때문에, 만약에 아이클레이 색이 빨간색이신 분들은, 색깔이 있으신 분들은 더 주의하셔야 돼요. 저도 지금 좀 묻었는데 하얀색이라서 별로 티가 안 나지만 지금 좀 묻어가지고 별로 그렇게 좋기, 좋지는 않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딱풀을 넣고 으깨주시면서 섞어주세요. 이렇게 딱풀이나 소다를 넣으시면 액체 괴물 만들 때처럼 이렇게 뭉치는 그런 느낌이 들 건데, 그런 느낌이 오시면 정상입니다. 근데 이게 아이클레이를 섞어서 같이 만드는 액체 괴물이나 점토도 있고, 아이클레이 건져내시고 아이클레이 녹인 물로 하는 액체 괴물이나 점토도 있잖아요. 그런데 아이클레이를 건져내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아이클레이와 함께 같이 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클레이 그거 건져내시면은 만약에 뭐지? 그거 건져내신 거 안 쓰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아이클레이 함께 가지고 함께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이클레이가 진짜 많아요.
진짜까지는 아니고 다섯 가지 색이 있는데 하나는 파란색이고 하나는 초록색, 하나는 노란색, 하나는 어, 파, 에? 다시 말할게요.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어, 초록색, 하얀색 이렇게 있는데 이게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하얀색 빼고 다른 네 가지 색. 인사이드 아웃 영화 애니메이션 보신 분들 있을 텐데 거기에 나온 소심이 빼고 보라색깔 소심이 빼고 어, 있는 캐릭터들인데 슬픔이랑 기쁨이랑 어, 걔 이름이 뭐였지? 어쨌든 그 초록색 걔 있잖아요. 까칠인가? 걔랑 어, 기쁨이 말했나? 어쨌든 그거 만들려고 다 산 건데 다 조금 조금씩 사용하고 있어요. 액체 괴물이나 점토 만들. 이렇게 딱풀을 넣고 계속 섞어주니까 이렇게 뭉쳤어요. 이렇게 통에 있는 것도 다 감쪽같이 없어졌고요. 이렇게 잘 흐르고 손에는 아마 묻지 않을까요? 지금은 아직 윤기도 찰찰 흐르고 그런데 딱풀을 조금 더 넣어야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게 진짜 좋거든요. 완전 빨리 되고 구 분이 지나긴 했지만 제가 딴짓을 해가지고 구 분이, 구 분이 지난 거예요. 음. 근데 이거 진짜 완전 흐르는 점토가 맞아요. 왜냐면 액괴라고 하기엔 좀 뭐랄까 어, 너무 점토 같고 액체 괴물은 좀 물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하지만 점토가 되려면 좀 뭐지? 어, 뭐라 해야 돼? 이런 식으로. 근데 액괴 중에서도 점토 같은 액괴가 있는데 어, 점토 같은 액괴는 몰드도 되고 막 그런 식으로 되겠죠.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몰드가 안 되니까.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처음에는 손에 묻어요. 왜냐면 방금 만든 거라서 좀 묻을 거예요. 하지만 잘 흐르고 손에도 묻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근데 몰드도 되고요. 근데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다 했잖아요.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원래 저 정도 소량으로 하실 거면 물을 제가 넣은 것보다 더 조금 넣어야 해요. 저도 아이클레이 지금, 지금이라도 더 넣고 싶은데 동생이 허락을 안 해줘서. 어쨌든 이상으로 흐르는 초간단 점토 만들기 였습니다. 빠이빠이.